Vosotras, vosotros tenéis가 됩니다. Vosotros tenéis.
Vosotros tenéis.
Vosotras tenéis. 그리고 마지막으로 3인칭 복수 ellos, ellas, ustedes는 tienen 이라는 형태로 받게 돼요. Ellos tienen.
Ellos tienen.
그들이 갖는다라는 뜻이고 ellas tienen.
Ellas tienen.
그녀들이 갖는다. Ustedes tienen.
Ustedes tienen.
당신들이 갖는다. 이렇게 tener 동사가 변화하는 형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비켜! 비켜!
자, 우리 변화하는 형태를 활용해서 그러면 앞에 나왔던 명사들과 함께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학습지를 통해서 남자 형제, 그리고 아버지, 사촌 이런 단어들은 다 확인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남자 형제가 하나 있어 를 tener 동사를 통해서 나는 남자 형제를 가지고 있어, 하나를 가져 라는 표현으로 써볼 수 있겠죠.
Tengo.
그래서 주어인 yo가 나오고 yo에 해당하는 동사 형태 tengo 그리고 하나의 형제 un hermano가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Yo tengo un hermano.
Yo tengo un hermano. Un hermano.
그리고 yo는 쉽게 생략될 수 있죠. tengo를 통해서 주어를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tengo un hermano.
Tengo un hermano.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Tengo un hermano.
Tengo un hermano.
나한테 남자 형제가 하나 있어 라는 표현이었고, 두 번째는 의문문입니다. 질문을 할 텐데 너는 남자 형제가 있니? 라고 물어볼 거예요. 너에 해당하는 tener 동사가 나와야겠죠? Tienes hermanos.
Tienes hermano. Hermano.
여기 앞에 tú가 생략됐다는 거는 쉽게 아실 수 있죠. Tienes hermanos.
Tienes hermano.
너는 형제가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였고, 세 번째, 후아나는 아버지가 안 계셔. 후아나가 아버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문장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부정문을 써줘야 됩니다. 여기는 동사 앞에 no를 씀으로써 부정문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했어요. 후아나 no tiene padre.
No, no tiene padre. No tiene padre.
네, 후아나는 3인칭 단수니까 tiene 동사로 받았고 이 앞에 no를 넣어서 부정문을 만들었습니다. 한 번 더. 후아나 no tiene padre.
No tiene padre.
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사촌이 두 명이 있어. 우리는 사촌 두 명을 가져 라는 표현으로 tener 동사를 써주면 되겠죠. 이 사촌은 우리 학습지에서 배웠듯이 primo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사촌이 두 명이 있어요. 그러면 dos
어떻게 통역이 간다든지.
발생했는데요. 하지만 확진자가 가족으로 12번 확진자가 집단이면 또 다른 감염 상황으로 발생합니다. 11번 울산 부산 4명이 발생했는데요. 중앙교회 목사와 한 교회 교인, 12번 확진자가 발생한 부산 지역 2명으로 파악됐습니다. 10번 12번 확진자와 관련해 요양병원은 135명, 추가 확진자 발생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또 제주에서는 경남 전북이 5월 감염자도 모두 감염으로 이어지면서 410여 명이 추가된 모두 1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제주에서도 델타 감염이 본격화하지 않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델타 무약병상도 통해서 확진자가 잇따른 울산시 병상 아니면
네, 그렇습니다. 울산 남구가 감염 확진자는 학생 1명과 가족 중 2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울산시 교육청 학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남구 지역 전체 수도중학교와 유치원 교육을 중단하고 방역 조치를 선언했습니다. 울산 청구는 확진자도 많고 병상과 의료 인력 부족 사태가 확진되는 병실에서 인근 지역으로 환자를 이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울산 양지 요양병원도 6일 격리 조치 해소 운영이 이어지고 있어서 환자를 돌보는 유니세프 여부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현재 상황이다 보니 아무래도 환경이 부족한 상황이 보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중국 제주도에서 가족끼리 감염으로 인해서 비롯된 감염이 확진자가 70명이 넘는 대규모 집단 감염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처럼 중국에서 가족 간 모임 감염과 소모임 감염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어제 하루 발생한 확진자 33명 중 18명이 가족에 의해서 감염된 경우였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가족끼리 실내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 확진자 수가 느는 상황에서 먼저 감염된 가족이 다른 가족을 감염시키는 것입니다. 집안에서도 손 주어 소독을 하고 기본 등의 방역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방역당국은 친지 가족 모임은 취소하고 사람 간 접촉을 줄이는 것이 최선의 방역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환자 발생이 집중된 수도권에서는 당장 병상 부족 우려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동식 컨테이너 병상 설치를 9일 때까지 시작해서 병상 수요를 내고 있는데 추가 도착을 한파 걱정이라 현장 상황에서 확진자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신준영 기자.
네, 서울의료원입니다.
지금 신준영 기자 뒤로 컨테이너가 보이는데요. 이 컨테이너가 치료 병상으로 사용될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현재 컨테이너 병동 16개 동이 이곳 서울의료원에 설치됐습니다. 컨테이너 한 개 동에 병상이 3개씩 설치되니까 확진자 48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현재 컨테이너 건물은 모두 세워진 상황이고 오늘은 건물 내부에 치료 병상과 장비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서울시는 서울의료원이나 보라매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중증 환자들이 이런 임시 병상으로 이송돼 회복 기간 동안 추가 치료를 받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증 환자가 회복 기간 임시 병상에서 머무를 수 있도록 해서 중증 이상 치료병원의 효율성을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의료원의 임시병상 설치는 오늘 마무리될 예정인데요. 다른 시립병원에도 102개 병상이 추가로 설치되고 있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모두 150개 병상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게 서울시의 설명입니다.
네, 말 그대로 컨테이너 안에서 치료를 받게 되는 건데 아무래도 환경이 열악한 건 어쩔 수 없어 보이는데 상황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컨테이너 구조다 보니 일반 병실에 비하면 치료 환경이 매우 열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곧 찾아올 한파가 걱정입니다. 다음 주에는 영하 10도의 강추위가 예상되는데 서울시 관계자도 난방을 위한 자재가 설치되지만 일반 병실에 비해 부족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시설이 열악한 점에 대해 어쩔 수 없이 임시병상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긴박한 상황을 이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일반 병상 완치자가 퇴원하면 즉각 임시병상에 있던 환자를 옮기는 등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문제는 이 임시병상들이 서울의료원 어린이집 바로 앞 공터에 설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아파트 단지와도 인접해 있는데요. 아이들과 직원, 가족의 안전이 우선이다라는 내용의 플래카드가 곳곳에 걸린 상황입니다. 서울시는 임시병상 설치 구역에 차단 펜스와 CCTV를 설치하고 주민이나 직원들의 이동 동선을 분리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감염병 관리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안전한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마이크 저희 쪽에 상황인데 그런.